애증의 폴란드 항공이네. 어쩔 수 없었어.
이번에는 뭐 한 건데?
아니, 저기 표를 예매해 놨는데 그거를 취소할 순 없잖아. 손해보고. 아직 안 나온 거예요. 다 끝난 거야?
아직 안 나왔는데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없어. 딴 데가 아니야?
아니요, 이게 맞잖아. L598.
우리 이거 표도 뭐야?
응.
아직 안 나온 거 아니야 그럼?
2시, 우리가 요 2시 5분에 도착했어?
아니, 1시 몇 분, 지금 몇 시인데?
원래 2시에 도착이야?
2시 5분에 도착한 거 아니야? 지금 시간이 2시 20분인데?
아, 20분이야?
그래? 아니, 여지껏 짐이 그러면 안 나왔단 얘기야?
아, 근데 다 이 사람 못 들어갔냐고? 다 환승이야? 우리만 빼고? 이 사람들만 빼고 다 환승했다는 얘기야, 그러면?
그런다는 얘기인가 보지. 설마 이번에도 안 나오는 건 아니지? 다행히 짐은 잘 나왔네. 이 신발 신고 들어와야 돼? 벗고 들어와야 돼?
뭐 신앙이
신발 벗는 데가 여기 어디가 있어?
침대 두 개라고 했는데 소파베드네.
응? 침대가 두 개라고?
침대 두 개라고 했던 것 같은데.
무슨 침대가 두 개예요?
그러니까.
뭐 다 저
하나 안 가져왔어?
응? 걸렸어?
어디서 잠을 자냐? 아니 저거 봐라, 어찌 저렇게 선명하냐?
그러니까 아니 완전
응?
저 기둥 있는데.
웬일이야? 어머나. 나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는 또 처음 보네. 응? 쌍무지개네?
이쪽으로 와.
조명이 예쁘게 들어가지고 예쁘네. 야, 저기 코페르니쿠스 같은데? 아, 젊었을 때 코페르니쿠스다. 그지? 저게 지구일 거야. 잉? 저게 손에 쥐고 있는 게 지구 아닐까? 아이고, 잘생겼네. 이 성당 같은데? 아, 저 십자가 저기 동상 있고 저희 십자가 저 피아니스트에 나왔대.
저 어떤 십자가?
아, 그래?
저 십자가 앞에 있잖아.
영화.
여기에 그 쇼팽의 심장이 묻혀있는 기둥이 있대. 가서 기둥을 한번 찾아봐야지.
요거를 봐라, 이거
아, 이게.
옛날 저기 어지치요.
아, 1778년도에, 거리네.
1700 거리고만 이게.
헉, 그러면 이 건물이 그때 있었던 건물인가?
그런 거.
이 옆에 있는 이 건물 다.
그럴 수도 있지. 뭐 얼마 되지도 않구만 뭐. 사살 다 떨어.
아. 이 공원이 진짜 외국 영화에 나오는 공원이네.
근데 전형적인 공원 아니야.
<laughs> 그니까. 아, 아까 그 동상 우리 번역기로 돌려봤는데 뭐였지? <laughs> 스테판 총리. 그래도 유명한 총리인가 보지.
총리에서
우리나라 무슨, 어? 김구 선생님처럼.
찾아봐. 그러니까 찾아보면 알지.
뭐 안중근 의사 뭐 이런 식으로 유명한 총리였나 보지. 이 나라를 세우는데.
오, 여기가 명품 거리야? 저기 에르메스도 있는데?
어디? 글쎄 모르겠네. 이게 신세계 거리인가?
저거는 뭐, 저건 묘징개비다.
그래?
저거는 묘지인가?
글쎄 모르지.
이 부분 묘지도 뭐 시내에 막 한가운데 있고 막 한 게.
그래 맞아. 아고야 아고 추워라. <laughs> 이게 롤스로이스다고요?
우메 크구만 롤스.
그래요?
우메
헉, 나는 처음 봐. <laughs> 어? 나는 롤스로이스 예?
롤스 이름도 안 나오네.
어? 아,
롤스 로이스.
나는 그냥 저런 게 있다는 얘기만 들었. 내 두 눈으로 보는 건 또 처음이네.
야,
어?
이게 대통령궁이야?
아, 이게 대통령궁이야?
공사 중이네?
공사 중이네? <laughs> 아, 공사 중이에요. 이거는 누굴까? 또 유명한 분이겠지? 이게 드디어 광장이네.
저거 애들 또 그거 오징어게임 나온 그거 따라하네.
어디?
예? 아.
이거 지금? 어, 그래?
지금 서 있구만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맞지, 맞지. 애들 그거 이거나 찍어서 웃어.
아. <laughs>
그들 안 남구만.
아. 맞다. 오징어 게임이네. 에? 밥 먹으러 갑시다. 어? 어머, 길 이쁘다. 이게 뭐 성당이야, 뭐야?
저쪽은 상당히, 여기도,
이쪽으로 가? 이쪽으로 가도 길 되겠는데?
어디로?
여기.
한번 가봐.
그래? 어머나, 청개구리네. 이쁘기도 해라.
이거는 이름이 피에로길이야. 만두같이 생겼지. 이거는 저기 사장님 오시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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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있어봐. 물어봐.
Thank you. What is the name?
Potato cake.
Potato cake? Thank you. Potato cake.
희한하네. 이거는 뭐였지?
이거 스테이크.
소고기 괜찮아?
음.
몰라.
여기 안에 그 굴라시 그 장조림 같은 게 들어있네.
다 잘라봐.
위에 치즈, 이게 치즈에다가 안에가 이게 이 감자에 감자.
음, 음.
이게 감자 전에다가 이 안에 이게 굴라시래, 굴라시.
내가 몰라도 먹어.
존잘.
괜찮은데?
음. 너무 크다, 태양아. 고기랑 먹어.
음.
괜찮지?
음.
맛있네. 그 만두도 먹어봐.
음.
만두는 어때?
아유, 안 먹었어.
맛있다.
야, 너 뭐냐? 고기부터 빨리 먹지. 아닌 것 같은데.
감자야, 감자. 효토.
그러니까 이 피오로기가 방식이 여러 개래. 아까 뭐 거기 안에 버섯 들어있는 것도 있고 막
음,
다 먹어봐요 이런 거.
근데 약간 좀 느끼하긴 하다.
음.
속이. 이게 뭐라고 했지?
골루카.
블루카. 이거 금방 잊어버렸네, 이름.
야, thank you.
아빠 앞으로 놔드려, 이거는. 이 만두는 뭐라고 했는데?
피오로기.
비오.
들어서.
그냥 봐.
응.
원하는 대로 안 됐지만은 그냥 맛있게 드세요.
잡숴보시오. 근데 이건 바닥에 이건 뭐냐?
밥이네. 그지?
밥이 아닌데?
밥 아니야?
밥 아니야. 이제 비유가 팍 타는다.
이거 팍탕이야? 왜?
돼지 냄새가 엄청나네.
소시지?
아니,
이거?
그냥 다른 것에서 찍어 먹어봐. 이거 다 찍어 먹어.
어우, 짜라.
짠 것은 별로 안 짜고만.
내 입맛에는 무지막지하게 짜네. 이건 양파인가?
양파도 아니야. 그냥 맹걸로 먹지 말고 이거를
스프를 한번 먹어보자.
스프에다 찍어 먹어. 아니, 이걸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어.
야, 수영아, 화면 터치 한번 해봐. 저 뒤에서. 뒤에, 뒤에. 어. 나는 요거 한번 먹어봐야지. 만두.
어, 국물이 괜찮네.
갖다 먹어 이거.
뭐라고 해야 돼, 이거? 만두에다가 블루베리 넣은 거 가야 돼.
오묘한 맛이네.
이건 블루베리고, 이거는 그 뭐지? 계피. 계피를 넣네. 계피에다가 이거 뭐지? 배절인 건가?
수저 없냐? 여기 수저 좀 줘봐.
아이고 짜다.
이건 또 뭐야? 무슨 맛이야? 이건 딸기네.
그냥 먹어. 딸기건 먹건.
만두에 <laughs> 딸기 보쇼. 아이고.
짜.
진짜? 아우, 짜라. 돼지 냄새 많이 안 나는데?
안 나?
응.
응, 안 나면 먹어.
너는 나냐? 짜서 그렇지. 돼지 냄새는 안 나는데?